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전국건설노동조합 경인건설지부 지부장 김태완 투쟁으로 인사 올립니다. 투쟁! 동지들, 2022년 올해 바로 내년 2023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임금과 노동조건에 관련된 교섭이 얼마 전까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회사 측 사용자 대표와 저희 노동조합 측의 지부장들이 교섭의 결과 일정의 잠정 합의를 도출하였습니다. 지부장과 사측 대표와의 교섭 내용은 잠정 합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과연 지부장들이 사측과 올바른 교섭을 한 것인지를 동지들이 직접 선택을 해야 비로소 모든 교섭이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지부장들의 교섭의 내용에 대해서 동지들이 찬성하시거나 반대하시거나 어떻든 그것을 투표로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직접 선택하고 결정할 때 지부장들의 잠정 합의안은 부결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최종 합의안이 되기도 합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께서 지부장들이 교섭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아시고 그리고 투표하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잠정합의안 투표에 관련된 내용 및 우리 잠정합의안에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정합의안 찬반 투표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8일부터 11월 10일까지 3일간 모바일로 투표를 하시게 됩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께 문자가 발송되고 그 발송된 문자에 근거해서 우리 동지들이 핸드폰으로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합의안이 찬성이라고 하시면 찬성을 투표하시고 합의안에 반대하신다 하시면 반대를 투표하시면 됩니다. 이 잠정합의안 찬반 투표에 대한 안내는 또 별도로 우리 동지들에게 문자 안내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정합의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2023년 1월 1일부로 우리 형틀 목수와 철근공의 임일당은 15,000원 인상됩니다. 이 15,000원의 인상액은 양성공부터 중기능공, 기능공, 팀장에 이르기까지 모두 동일한 액수입니다. 비록 동지들의 요구하는 내용이 요즘에 물가 폭등 때문에 다소 좀 부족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오히려 삭감을 주장하면서 교섭을 해오던 사측에게 통상적인 1만원 인상보다는 조금은 더 높은 인상액에 대해서 합의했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국공휴일에 대한 유급수당이 있습니다. 국공휴일 유급수당 역시 2023년 1월 1일부로 15,000원이 인상됩니다. 우리가 추석 명절, 광복절, 한글날, 그 외 여러 가지 근로기준법에 규정되어 있는 국공휴일들에 대해서 수당들을 합의한 내용들이 일단은 15,000원 인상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합의를 하였습니다. 즉, 올해까지와 동일하게 내년에도 일당에서 3만원이 적은 금액으로 유급휴일 수당을 지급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국공휴일 유급휴일 수당이 일요일과 국공휴일이 겹쳤을 때 논란 없이 지급되게 됐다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회사 측은 대체 공휴일이 없는 국공휴일에 대해서는 이것이 일요일과 국공휴일이 겹칠 때는 유급수당의 지급을 공식적으로 거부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동지들이 익히 알듯이 포괄임금제 때문입니다. 사측은 우리의 1일 임금 형틀 목수 기능공 기준 23만 5천원 안에 이미 포괄임금제로서 주휴수당과 각종 수당이 포함되어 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노동부의 법 해석이 이미 주휴수당을 받고 있는 경우에는 일요일에 국공휴일이 겹치더라도 별도의 수당을 지급할 의무가 없다라고 해석한 우리 노동자에게 불리한 해석들이 있기 때문에 회사는 그것을 핑계로 우리가 포괄임금제하에서 이미 주휴수당을 받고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유급수당의 지급을 일요일이 겹칠 경우에는 거부해왔던 것입니다. 물론 이것의 포괄임금제 자체를 전면적으로 부정하거나 깬 것은 아니지만 우리 단체 협약상에 별도의 조항을 만들어서 일요일이 겹칠 경우에도 유급수당이 지급되는 내용으로 이번에 합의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시스템 직종의 경우에도 내년부터는 우리가 단체 협약을 적용받고 기능공의 임금을 우리 임금협약에 명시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단체 협약, 임금협약상에는 형틀 목수와 철근공에 대한 임금과 직종의 명시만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단체 협약의 적용 대상이 오직 형틀과 철근만이 적용 대상이 아니냐, 사측은 이렇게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노동조합은 형틀 목수와 철근공만이 아니라 시스템과 해체 직종이 가입했고 타설공들이 노동조합의 문을 두드리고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실제 모든 건설 노동자들의 노동조합으로서 우리 전국 건설 노동조합이 발전하는 이 현실에서, 그리고 그 현실에 발맞춰가는 우리 경인건설지부의 현실에서는 앞으로 우리 노동조합이 포괄하고 있는 모든 직종의 건설 노동자들은 단체 협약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이 모든 직종들이 임단협 투쟁과 모든 투쟁의 하나가 되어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 직종에까지 적용하는 것을 가지 못했지만 시스템 기능공의 경우에는 우선 내년부터 적용하고 앞으로 우리의 임단협에서 해체와 타설 등 여러 직종들이 임단협에 함께 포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정책 방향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2023년 1월 1일부로 시스템 직종이 임단협에 포괄되고 기존의 관행상의 시스템 직접고용 일당에서 1만 원이 인상되었다는 것을 동지들께 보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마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크게 관심이 없는 분이 많겠지만 자격증 수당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자격증 수당이 거푸집 기능사, 철근 기능사만이 해당되었다면, 그리고 일당에서 2,000원 정도의 수준이었다면 이번에 합의한 것은 거푸집 기능사, 철근 기능사, 콘크리트 기능사, 비계 기능사 4가지의 자격증에 대해서 3,000원의 자격증 수당이 적용됨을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 3,000원의 자격증 수당의 경우 양성공과 준기능공에 한해서만 적용되게 됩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종전의 임금협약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조합원 동지들, 여기까지 올해 2022년에 교섭을 했던 내용들, 내년에 일당과 각종 수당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교섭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계속 말씀드리듯이 우리 동지들께서 지부장들의 교섭 결과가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은 그래도 인정할 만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 찬성과 반대에 대해서는 어디까지나 조합원 동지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투표의 찬반과 관계없이 우리 조합원 동지들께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투표에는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노총 건설노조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살아있는 조직이라 함은 우리 조합원들, 현장에 계신 동지들이 우리 노동조합의 사업에 대해서, 우리의 노동조건에 대해서, 1년 농사라는 우리의 임단협에 대해서 스스로가 주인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함께 참여하고 동지들의 선택과 결정에 대해서 그 권리를 자유롭게 행사하고 그렇게 하나 되는 모습을, 동지들의 참여로서 하나 되는 모습들이 나타날 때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조합원 동지들, 건설 자본은, 정부는 호시탐탐 우리 건설 노동자의 권리를 축소시키고 우리 노동조합을 억압하고 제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에 대해서 끝없이 저들의 이익을 위해서 탄압의 기회를 노리는 건설 자본과 정권에 대해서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하나 되는 모습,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정권과 자본은 결코 경거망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년에도 임금과 우리의 단체 협약에 관련된 교섭을 진행하고 우리 조합원들의 권리를 확대하기 위한 대정부 투쟁과 현장 투쟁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지부장 그리고 일부 간부들의 목소리가 아니라 우리 조합원들이 언제나 함께한다는 그것을, 그 각오를 동지들께 부탁드리고 이번에 교섭에 대한 투표로서, 투표율로서 정권과 자본에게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임금교섭 이 과정에서 짧았지만 투쟁의 시간도 있었고 수많은 현장 투쟁들 분회장 동지들 위시해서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도 경인건설지부는 동지들과 함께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권리를 확대하는 투쟁과 교섭에 가장 앞에 서서 지부장이 최선두에 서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